스피치 프리젠테이션. 이 영상은 비디오스튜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I Google Innovator.
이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은 말하기를 통해 생각, 정보, 감정 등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부터 공식적인 프레젠테이션, 연설, 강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됩니다. 효과적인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는 명확한 메시지 전달, 청중과의 상호작용, 비언어적 신호의 적절한 사용, 청중의 피드백을 이해하고 반영하는 능력 등이 필요합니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의 주요 목적은 정보의 공유, 설득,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이 될 수 있으며 각각의 목적에 따라 커뮤니케이션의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스피치는 청중의 관심을 끌고 메시지를 명확하게 전달하며 청중과의 관계를 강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명확한 목표 설정. 스피치의 목적을 명확히 정하고 메시지를 중심으로 내용을 구성하세요. 이는 청중이 메시지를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대중 앞에서 연습하기. 실제 상황을 모방하여 친구, 가족 또는 거울 앞에서 연습해보세요. 이는 자신감을 키우고 스피치 도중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방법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피드백 수용. 다른 사람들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그것을 바탕으로 개선하세요. 구체적이고 건설적인 피드백은 당신의 스피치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주의. 몸짓, 표정, 시선 접촉과 같은 비언어적 신호는 당신의 메시지를 강화하거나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의식적으로 사용하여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세요. 다섯째, 청중 분석. 청중의 특성과 요구를 파악하고 그에 맞게 스피치를 조정하세요. 청중이 관심 있어 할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하면 더 큰 관심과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명료하고 간결한 전달. 복잡하고 어려운 언어보다는 간결하고 이해하기 쉬운 언어를 사용하세요. 명확하고 간결한 메시지는 청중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일곱째, 시각 자료 활용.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나 다른 시각 자료를 사용하여 주요 포인트를 강조하세요. 시각적 요소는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째, 스트레스 관리. 공개 발표로 인한 긴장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심호흡, 긍정적인 사고, 적절한 준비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째, 지속적인 학습. 스피치와 관련된 책, 온라인 코스, 워크숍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기술을 발전시키세요. 남 앞에서 스피치 발표를 하려면 항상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 긴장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스피치 중 긴장을 줄이기 위한 기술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심호흡과 명상. 발표 전에 깊고 천천히 호흡하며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간단한 명상 또는 마음 챙김 연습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전 준비. 철저한 준비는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연설할 내용을 잘 알고 있으면 무대에서 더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연습과 반복. 스피치를 여러 번 연습하여 내용을 숙지하세요. 또한 다양한 상황에서 연습해보면 더 다양한 청중 앞에서도 편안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긍정적 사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세요. 자신에게 성공적인 스피치를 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하면 긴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각화. 발표를 하기 전에 성공적인 스피치를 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것은 긴장을 줄이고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옷차림. 편안하고 자신에게 잘 맞는 옷을 입으세요. 자신감 있는 외모는 자신감 있는 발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선 관리. 전체 청중과 눈을 마주치며 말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친숙한 몇 명의 청중을 찾아 그들과 시선을 교환하면서 말하세요. 체위와 몸짓 사용. 자연스러운 몸짓과 확신에 찬 자세는 당신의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움직임은 피하되 자연스러운 손짓을 사용하세요. 시간 관리. 스피치를 너무 길게 하지 않도록 시간을 잘 관리하세요. 시간을 초과하지 않도록 연습하면 발표 중에 시간을 걱정하는 일 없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 긴장 완화 전략 활용. 손가락을 굴리거나 발뒤꿈치를 들었다 놓는 등 작은 신체 활동을 통해 긴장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성공적인 스피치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진다면 훌륭한 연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으세요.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AI Google Innovator Microlearning.
이지영 교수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힘이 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이 동영상은 비디오스튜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